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입니다. 어, 오늘은 어, 여기는 전남 광양시입니다. 네, 광양이고요. 그 지금 영암 국제경기장, 그러니까 우리 흔히 말하는 영암 서킷을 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아홉 시고 일요일입니다. 오늘 지인들과 트랙데이, 트랙데이가 있어가지고 어차피 제가 다음 달에 유월 달에 이제 영암에서 one make 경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뭐 한번 연습 삼아 또 지인들 가신다고 하길래 같이 음, 한번 타보려고 왔습니다. 어, 일전을 참가하고 참 많은 것을 느꼈는데, 네, 결론은 아 그냥 그냥 뭐 다른 탓하지 말고 그냥 즐기자 <laughs> 이런 마음으로 오늘 또 차의 컨디션 한번 더 체크해보고 뭐 이런 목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딱히 뭐 준비한 건 없고요. 그냥 일정 갔다 와서 에어 엔진오일 교환하고 에어프레너 당연히 갈았고, 음, 타이어를 이제 로테이션 완전히 이제 새 타이어 앞으로 보내고 또 앞에 썼던 타이어 뒤로 보내놨고 그런 타이어 로테이션하고 다 그렇게만 해놨습니다. 오늘 아마 외기온이 현재 지금 이십 도가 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실질적으로 어, 준여름, 초여름 날씨 정도가 되는데 아마 기록, 그러니까 초, 이렇게 날씨가 더우면 차가 잘 안 나가기 때문에 기록은 그렇게 뭐 잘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차피 경기가 다음 달에는 더 더워질 거기 때문에 그땐 초가 오늘보다 더 느려질 것 같아요. 어, 그냥 영암 트랙도 안 타본 지 또 오래됐으니까 올 일월? 올 일월에 스파크 가지고 타긴 했네요. 그래도 모닝 가지고는 또 안 타본 지 오래됐으니까 또 차도 좀 더 익힐 겸 또 차의 컨디션도 한번 체크해 볼 겸, 또 타이어가 이게 생각보다 타이어의 영향이 이런 그 랩 타임에는 굉장히 굉장히 크게 작용한다는 것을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타이어도 너무 새 타이어보다는 이렇게 트랙을 한번 타면 어느 정도 좀 마모가 되지 않습니까? 어, 물론 너무 좀 심하게 열을 올리면 타-, 타이어가 뜯기는데 오늘은 뭐 그 정도 말고 그냥 타이어 웜업 한다 생각하고 오늘 아마 한 세 세션 정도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렇게 타고 안전하게 복귀하는 게 오늘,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네, 오늘의 목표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전라도 쪽으로 나오니까 역시나 너무 좋아요. 차도 안 막히고. 경기장에 이렇게 트랙데이 하면 조를 나누거든요. 제일 빠른 차 A조, 뭐 중간 랩 타임 B조, 또 제일 느린 그룹들 C조. 당연히 저는 C조고요.
어, 차가 서른 대가 넘게 있던데, 야, 한 세션에 서른 대, 오늘 아마 모르긴 몰라도 가면 온전한 클린 랩을 못 할 겁니다. 가다가 비켜주고 가다가 비켜주고 이래야 될 것 같아요. 차가 느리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차도 느리고 저도 느리고. 야, 여기는, 예, 이 뭐 여기 이 대교를 넘어가는군요. 이게 무슨 대교야 이게? 어? 세풍대교? 네, 아무튼 이 루트로는 처음 가봅니다. 예, 서영암 아이씨로 빠집니다. 저기 넘어가면 아마 저기가
약 오백 미터 앞 서영암 아이씨에서 서영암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목포일 거예요. 아마 저기가 영암인가? 잘 모르겠네.
잠시 후 서영암 아이씨에서 서영암 방면 오른
어, 경기장 들어가기 전에 기름을 가득 채우고 들어가겠습니다. 아마 이게 무게 규정 때문에 기름을 채우고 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경기 상황을 대비해서 방금 또 기름, 기름 일반유 <laughs> 아, 고급유 넣을까 하다가 일반유 넣었습니다. 일반유 완전 가득 넣었습니다. 풀로 넣고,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무게 규정이 구백오십오 킬로그램 이상 나가야 되기 때문에 경기를 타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여유있게 하는 게 좋죠. 도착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입구에서 뭐 확인한다고 하던데, 요즘 입구에서 입장 제한을 많이 하시거든요. 출입 제한. 그래서 방금 큐알 인증하고, 그 다음에 저기 일반인이 못 오고 문자 받은 분들만 입장시켜 주시더라고요, 요즘에는. 그래서 벌써 차들이 막 배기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열심히 타고 있네요. A조인가? 다른 조들 타는 것 같습니다. 저는 C조니까. 그리고 지인들이 벌써 도착하셨다고 하시는데, 삼 번, 삼 번, 삼 번에 차 많네. 야, 오늘 뭐 행사를 하는구나. 야, 무슨 행사를 하는 거지? 저희는 삼 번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앞에 지인들 차가 있네요. 차가 많네요 오늘. 일단 저도 열한 시 이십 분에 들어가야 되니까 코스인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